그거예요. 내가 행복하지 않은데, 내가 기쁘지 않은데, 내가 주님을 모르는 거지, 그러니까. 근데 내가 어떻게 이런 행복을, 내가 기쁨을 전할 수 있을까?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. 성령 받은 이유 거기 있어요. 내가 막 한바탕 하려고 틀렸어. 엎드려 뻗쳐. <laughs> 진실의 방을 끌려가야 돼. <laughs> 틀렸다고. 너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고. 성령 받은 것은 예수님을 나타내는 거야. 예수님. 하, 진짜 그렇더라고요. 예수를 안 믿다가 믿다 보니까요, 확연하게 차이납니다, 인생이. 말씀드렸잖아요. 저는 불신자였다가 예수 믿고 나니까 다음 날부터 바로 전도하러 갔대요. <laughs> 예수님의 이름을 증거하더라고요. 제가 미쳤어. 엊그제만 해도 막 술 퍼먹고 막 욕짓거리하고 막 그렇게 했던 그런 놈이.